한 달 전부터 심장은 우리에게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신호를 알아차리지 못한 채 그냥 넘겨버리죠. 심장마비는 결코 갑작스럽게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 몸은 이미 몇 주 전 혹은 몇 달 전부터 위험을 알리고 있었습니다. 매년 수많은 사람들이 갑작스러운 심장마비로 쓰러지지만 사실 그들의 몸은 미리 도움을 요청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유를 알 수 없는 피로감, 잠깐의 가슴 통증, 혹은 불안한 느낌. 이 모든 것이 심장이 보내는 구조 신호일 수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전체 심장마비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이런 초기 신호를 알아차리고 대처했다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심장마비가 오기 한 달 전 결코 무시해서는 안 되는 여덟 가지 경고 신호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어떤 증상은 사소해 보이지만 그것을 놓치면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당신의 심장이 보내는 메시지를 함께 해석해 보겠습니다. 심장마비는 단 한순간에 일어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 전에는 몸이 여러 가지 경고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신호는 많은 사람들이 단순한 소화불량으로 착각하는 가슴쓰림이나 속쓰림입니다. 매운 음식을 먹거나 커피를 마신 뒤 느껴지는 단순한 속쓰림이라 생각하기 쉽지만 이 증상이 심장에서 비롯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심장의 혈류가 막혀 산소 공급이 줄어들면 흉부에 타는 듯한 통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위산 역류로 인한 통증과 심장성 통증이 매우 비슷하다는 점입니다. 둘 다 식사 후 나타날 수 있고 가슴 한가운데의 압박감으로 느껴질 수 있죠. 그러나 심장 관련 통증은 위장이 아니라 심장에서 오는 경고입니다. 특히 당뇨병이 있거나 여성, 고령층일수록 증상이 더 미묘하게 나타납니다. 만약 속쓰림과 함께 식은땀, 어지럼증, 구역질, 턱이나 팔 등으로 퍼지는 통증이 동반된다면 절대로 그냥 넘기지 마세요. 두 번째 신호는 이유 없는 피로감입니다. 충분히 자고 일어났는데도 몸이 무겁고 힘이 빠진다면 심장이 피를 충분히 순환시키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심장 기능이 저하되면 근육과 뇌로 가는 혈류량이 줄어들어 몸이 극심한 피로를 느낍니다. 마치 감기에 걸린 듯하지만 열도 없고 특별한 이유도 없는 피로라면 반드시 점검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신호는 수면 장애입니다. 밤에 자주 깨거나 갑자기 숨이 차서 깨어난다면 심장이 산소 공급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심장이 약해진 경우 산소 포화도가 떨어져 뇌가 위험 신호를 보내며 잠을 깨우게 됩니다. 네 번째 신호는 숨가쁨입니다. 평소처럼 계단을 오르는데 갑자기 숨이 차고 가슴이 답답하다면 이는 심장이 제 역할을 못하고 있다는 경고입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운동 후에만 나타나지만 점차 일상적인 활동 중에도 숨이 차게 되죠.
다섯 번째 신호는 턱이나 목의 통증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치통이나 흉통으로 착각하지만 이는 심장에서 보내는 통증 신호가 신경을 따라 전달된 결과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신호는 어지럼증과 현기증입니다. 혈류가 줄어들어 뇌로 가는 산소가 부족할 때 이런 증상이 나타납니다. 일곱 번째 신호는 어깨나 등 윗부분의 통증입니다. 이는 심장에서 오는 통증이 다른 부위로 퍼지는 전이 통증으로 특히 여성에게서 자주 나타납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 신호는 간헐적인 가슴 압박감입니다. 잠깐 조여오는 듯한 통증이 생겼다가 사라진다면 이는 협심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단계에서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심근경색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의학적으로도 이러한 신호들이 단순한 감각이 아니라 실제 생리적 변화의 결과라는 사실이 입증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 심장학회 심장마비 전 이에서 사 주 동안 환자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피로, 불면, 소화불량 등의 경미한 증상을 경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하버드 의과대학의 연구에서는 심장 혈류가 십오 퍼센트만 줄어도 산소 공급이 부족해지며 이때 가슴뿐 아니라 목, 어깨 등에도 통증이 전이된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수면 중 갑작스러운 각성이나 심박수의 증가 역시 자율신경계의 불균형과 관련이 있습니다. 심장이 혈류를 유지하기 위해 과도하게 자극되면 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아드레날린 분비가 증가하고 이로 인해 깊은 잠에 들지 못하게 됩니다. 짧은 숨이나 피로감도 같은 이유에서 비롯됩니다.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지 않으면 근육과 뇌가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하지 못하게 되어 몸이 쉽게 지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초기 신호를 간과하면 시간이 지날수록 동맥경화가 악화되고 결국 혈관이 막혀 심근경색으로 이어집니다. 따라서 이러한 증상이 있을 때는 즉시 생활 습관을 점검해야 합니다. 첫째, 식습관을 바꿔야 합니다. 가공식품, 트랜스지방, 설탕 섭취를 줄이고 생선, 올리브유, 각 채소, 통곡물 등 심장에 좋은 음식을 섭취하세요. 둘째, 매일 최소 삼십 분 이상 가벼운 유산소 운동을 해야 합니다. 꾸준한 걷기, 가벼운 스트레칭, 요가 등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압을 안정시킵니다. 셋째, 스트레스를 관리해야 합니다. 명상, 호흡 훈련, 취미 활동 등으로 긴장을 풀면 코르티솔 분비가 줄어들어 심장의 부담이 완화됩니다. 넷째, 흡연과 과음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담배 한 개비는 동맥을 수축시키고 과음은 혈압을 높이며 심장 리듬을 불안정하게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를 확인하세요. 자신의 수치를 아는 것이 심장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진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심장마비는 갑자기 오는 비극이 아니라 미리 예고된 결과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몸은 항상 신호를 보내왔고 우리가 그 신호를 얼마나 진지하게 받아들이느냐가 생사를 가릅니다. 실제로 병원 응급실에서 만나는 많은 환자들이 그냥 피곤해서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작은 피로감, 가벼운 가슴 답답함이 바로 심장이 보낸 마지막 경고였던 경우가 많습니다. 그들이 시간을 조금만 더 빨리 썼더라면 지금도 가족과 함께 웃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오늘부터는 몸의 말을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심장이 이상하다고 느껴질 때 주저하지 말고 검사를 받으세요. 병원에 가서 아무 이상이 없다고 하면 다행이고 혹시라도 문제가 발견된다면 그것은 여러분이 미래를 되찾은 순간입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과 주변 사람들에게도 이 정보를 꼭 나누세요. 부모님, 배우자, 친구, 직장 동료. 그 누구든 이 경고 신호를 알고 있다면 위기의 순간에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십 세 이상, 흡연자, 고혈압 당뇨 환자라면 나는 괜찮다는 말보다 혹시 모르니까 점검하자는 태도가 훨씬 현명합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하세요. 심장은 단 한순간도 쉬지 않고 여러분을 살리고 있습니다. 하루 십만 번의 박동이 바로 여러분의 삶의 리듬입니다. 그 심장이 보내는 미세한 에스오에스를 외면하지 말고 그 신호를 사랑으로 돌려주세요. 작은 피로, 짧은 숨, 잠 못 이루는 밤, 그 모든 순간이 당신의 몸이 당신을 지키려는 노력이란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본 여러분은 이미 심장을 지킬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지금 이 순간 그 한 걸음이 생명을 바꿉니다. 당신의 심장은 오늘도 조용히 말하고 있습니다. 나를 조금만 더 아껴줘.